방아를 짚고 점심밥을 잘 얻어먹고 그렁저렁 황성을 낭도하니 어떠한 여인이 심봉사를 소상각지 알고 찾거늘 심봉사 괴이 여겨 그 참 이상한 일이다. 이곳에서 날 알림 안 보니 그 참 이상한 일이다. 그 여인을 따라 안으로 들어가 석반을 든든히 먹은 후에 그 여인이 다시 나와 여보시오 심봉사님, 어서 안으로 들어가사이다. 아니 왜 이러시오? 나는 봉사만 돼야지 독경도 못하는 봉사요. 그 혹 댁에 의단이 있소? 아니올시다. 내 당에서 찾사오니 어서 들어가사이다. 심봉사 마지 못해 그 여인을 따라 안으로 들어가니 어떠한 여인이 좌를 주며 하는 말이 그 부인이 하는 말이 소녀는 난가요. 나도 어려서 부모일 지키세 하고 복수를 배웠기로 평생을 아자리라. 이십오 세의 길려 이겼는디 금년 이십오 세일 뿐더러 간밤에 꿈을 꾸니 하늘에 이별이 떨어져 물에 잠겨 보이기로 심심행인인 줄 짐작하고 차차 사람을 도와 이제야 만나 되었으니 인연인가 옵니다. 그날 밤 어찌 되었던지 간에 동방 화촉에 호접몽을 꾸었겠다. 심봉사 새벽쯤 잠이 깨어 여보시오 안씨맹인, 간밤에 묘한 꿈을 꾸었소. 내가 불 속으로 들어가 보이고 가죽을 벗겨 북을 메어 보이고 낙엽이 떨어져 뿌리를 덮어 보이니 나 죽을 꿈 아니요. 안씨맹인 이 말 듣고 해몽을 하는디 신이 파허니 화락이요 커피 자꾸 가봉이니 큰 소리 날 것이요. 낙엽이 귀근하니 자녀를 가봉이라. 그 꿈 장이 좋소이다. 오늘 콜레에 들어가시면 좋은 증엄이 있으리라. 아니, 자녀를 가봉이라니. 음, 내게는 천부당 마부당한 일이지. 뜻밖의 어전사정이 나온다. 어전사령이 나온다. 각도가 그 맹인님네 오날 잔치 망종인데 바삐 나와 잡내하오 골목 울목 다니며 이렇듯 외난 소리는 한찬이 땅 그렇게 들린다. 그때 여심왕후는 맹인잔치를 열어놓고 아무리 기다려도 부친이 아니 들어오니 슬피 탄식우난 말이 이잔 칠월 피설기는 부친 상봉하자더니 의리 모두 신고 내가 청령 죽은 줄 알으시고 애통타가 이 세상을 떠나셨나. 부처님의 영광으로 완연히 눈을 떠 맹인 축 빠지셨나. 오늘 잔치 망종기인디 오이 이리 모두 신고. 이렇듯 슬피 탄식하시다가 예부상서를 또다시 불러 하교하시되 오늘도 봉사거주를 낱낱이 기록하여 차차 호송하되 만일 토화동 신맹인이 계시거든 별궁 안으로 모셔오너라. 예부성서 분부 듣고 봉사 정보를 차차차차 불러나가다가 제일 말석에 앉은 봉사 앞에 당도하여 묻는 말이, 당신 성명이 무엇이오? 예, 심학규요. 옳다, 신맹인 여기 계시다 하더니 어서 안으로 들어갑시다. 아니 왜 이러시오? 위에서 상을 내리실지 벌을 내리실지는 모르오나 신맹인이 계시거든 별궁 안으로 모셔오라 하셨으니 어서 들어갑시다. 내가 이럴 줄 알았지. 내가 딸 팔아먹은 죄가 있는데 이 잔치를 왜 설키는 천한뱅인 만자 중에 나를 잡아 죽이주고 비서를 한 것이로구나. 에라, 한 번 죽지 두 번 죽겠냐. 자, 내 지팽이 잡으시어서 안으로 들어갑시다. 심봉사를 모시고 별궁 안으로 모시고 들어가 신맹인 대령하였소. 심황후 심봉사를 살펴볼제 백수풍신 늙은 형용 슬픈 근심 가득한 게 붙인 얼굴이 은은하나 또한 산호주렴이 앞을 가려 자세히 보이지 아니하니 심황후 분부어시되 그 봉사 거주를 묻고 처자가 있나 물어보아라. 심봉사가 처자 말을 듣더니만은 만 눈에서 눈물이 떡떡떡 떨어지며.